따! 안녕, 난 네모바지 스폰지밥이에요. 오늘 흥미로운 곤충의 세계를 알려줄게요. 전 세계 동식물을 통틀어 가장 많은 개체수를 자랑하는 곤충의 세계. 그동안 해롭거나 쓸모없게 여겨지던 곤충이 최근 들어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래의 식량 자원으로 각광받고 있는 식용 곤충에 대해 알아볼까요? 기후변화와 함께 찾아온 식량 부족의 위기. 농업 생산성이 갈수록 떨어지면서 기존의 단백질 공급 체계 역시 큰 압박을 받을 것이란 추정이 지구촌을 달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류를 구원해줄 자원으로 부상하게 된 것이 바로 식용곤충! 실제로 전 세계 약 이십억 명의 인구가 식용곤충을 즐기고 있고 해외 선진국에선 관련 기업들이 속속 등장해 시장 선점에 나섰습니다. 사실 식용곤충의 역사는 생각보다 훨씬 오래됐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매미를 품격 있는 음식으로 여겼고 로마인들은 풍뎅이 유충을 즐겼습니다. 주식으로도 간식으로도 곤충을 특별하게 대접한 건 우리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양잠업이 발달했던 우리나라는 아주 오래전부터 누에 번데기를 먹었고 그런 식문화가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곤충식품을 먹는 이유는 뭘까요? 식용곤충은 영양 덩어리로 불릴 만큼 영양학적으로 아주 우수합니다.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소고기와 비교해 미네랄과 비타민, 섬유질의 함량도 훨씬 높습니다. 경제성도 한번 살펴볼까요? 곤충은 적은 양의 사료와 물로도 잘 자랍니다. 소고기 일 킬로그램을 얻기 위해 십 킬로그램의 사료가 필요하지만 곤충은 일 점 칠 킬로그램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식용곤충이 친환경 지수도 아주 높은 식량 자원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돼지가 팔십 그램의 이산화탄소를 내뿜는다면 귀뚜라미는 일 그램 정도 수준? 소고기 일 킬로그램에 들어가는 물의 양이 이만 이천 리터인데 비해 곤충은 훨씬 적은 양으로도 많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그래서 국제연합 식량농업기구 에프에이오는 곤충을 미래 식량 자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곤충은 백오만 종. 그 가운데서 식용으로 가능한 곤충은 얼마나 될까요? 바로 이천여 종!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메뚜기, 백강잠, 누에 유충 번데기, 갈색 거저리 유충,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 장수풍뎅이 유충, 쌍별 귀뚜라미, 아메리카 왕거저리 유충, 수벌 번데기, 풀무치 등 모두 십 종을 식용곤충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곤충은 징그럽고 더럽다는 정서적 반감을 줄일 열쇠를 찾아야 한다는 건데요. 최근 분말이나 반죽 형태 혹은 단백질만 추출하는 방식으로 가공해 곤충 특유의 외형을 아예 없애는 시도들이 계속되고 있죠. 또한 한때 뾰족한 다리와 긴 더듬이 때문에 혐오식품으로 분류됐던 바닷가재가 고급 식재료로 통하고 있는 걸 감안하면 식용곤충 역시 이런 변화를 겪지 않을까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래도 식용곤충이 징그러운가요? 그렇다면 갈색 거저리가 들어간 피자와 초코 시럽 묻힌 흰점박이 꽃무지, 갈색 거저리가 함유된 고소의 프로틴바를 맛보세요. 입안에 새로운 즐거움이 바삭하고 터질 겁니다. 미래 식량 자원의 또 다른 이름, 곤충!